빚. 그리고 대부분 일반 사람들은 빚이 좋다고 해요, 나쁘다고 해요? 빚은 나쁘다고 얘기를 해요. 빚. 빚처럼 다가와서 빚으로 쌓이는 거. 빚이 정말 나쁘다고 얘기해요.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제가 생각을 해봅시다. 제가, 제가 일억을 빌렸어요. 일억을 빌렸어요. 연 일 퍼센트짜리 이자를 일억을 빌렸어요. 그러면은 이십 년 후 만기예요. 이십 년 후. 그러면 여기 은행에 줄 돈은 제가 이천만 원의 이자를 줘야 됩니다. 이천만 원의 이자를 줘야 돼. 이천만 원의 이자. 그리고 이십 년 후에. 그리고 나서 총 갚아야 될 거는 일억 이천만 원을 갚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 물가 상승률이 연 이 퍼센트 오를 거예요. 그쵸? 연 이 퍼센트. 그러면 이십, 그러면은 물가상 연 이 퍼센트면은 팔천만 원만 갚으면 되는 거예요. 이십 년 후에. 이게 레버리지라는 거다. 레버리지. 레버리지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하면은 그 레버리지는 음의 복리처럼 나를 목 조일 거고요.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고, 이게 국어, 영어, 수학에서 이런 거 안 알려주거든요. 이런 것들을 공부하고 이 레버리지를 이용을 하면은 된다는 거죠. 그럼 연 이 퍼센트 팔천만 원을 갚는 거야. 이십 년 후에 팔천만 원이에요. 어? 일억 이천을 빌려, 일억 이천을 갚아야 될 게 사천만 원을 나는 번 거야. 어? 이런 개념을 두고두고 보시고 또 보시고 기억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국어, 영어, 수학 외울 때 난 그게 더 어렵다고 생각해. 인생, 왜냐면은 나보다 더 뛰어난 메모리를 가진 사람이 존재하지만 이거는 그런 게 아니야. 상상이야. 내가 마인크래프트처럼, 저 마인크래프트가 생각하면 그거밖에 생각 안 해. 아들하고 아내하고 같이 영화를 보러 팝콘을 먹고 하는데 곰돌이 두 마리가 서로 사랑해. 그래서 이걸 먹어. 막대기를 먹어. 그래서 갑자기 뿅 하더니 <laughs> 애기가 딱 나오는 거야. 너무 웃긴 거야 그게. 어? 야, 상상력이 그렇게. 자, 그 마인크래프트야. 지금 이 세상은요, 마인크래프트야.